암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고 치료된다. 암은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한다는 사실을 누누이 밝힌 바 있다. 우리 몸은 산소가 부족하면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과 지방이 정상적으로 대사가 이루어지지 못한다. 이로 인해 세포들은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 ATP 즉 생체 에너지 충전체를 만들지 못해 에너지로 사용하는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 이때 세포는 부득이 완전히 대사하지 못한 포도당을 곧바로 에너지로 사용하는데 이 경우 대사 효율이 10% 내외로 크게 떨어진다. 이 상태가 만성화하면 세포는 고통과 함께 유전자의 장애가 발생한다. 이것이 암이다. 즉 산소 부족 상태가 만성화하면 암이 되는 것이다. 즉 암을 예방하거나 치유하려면 산소 부족을 해소하는 것이 유일한 해결법이다. 그런데 우리가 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방법 중에는 정작 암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해가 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원인을 무시하고 처방하기 때문이다. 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려면 암이 왜 발병됐는지 원인을 정확히 알고 임해야 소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산소가 부족해지지 않아야 혈구들이 들어붙지 않고 마치 포도송이처럼 정상 상태를 유지하며 잘 흘러갈 수 있다. 따라서 폐를 통해서 흡입한 산소를 세포까지 잘 전달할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이 암을 예방하는 방법 중 하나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세포의 산소가 부족하지 않게 할 수 있는가? 크게는 외부 환경, 식단, 정신적 요인이 있지만 오늘은 외부 환경 요인 중에서 매일 접하는 실내 산소 농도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본다.
항상 창문을 닫고 자는 이선미 씨. 닫힌 공간에서 잠을 자는 동안 공기 변화를 측정해보기로 했다. 수면 초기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916 ppm, 오염 기준치 1000에 조금 못 미친다. 포름알데히드의 농도는 0.09 ppm, 역시 기준치 0.1에 조금 못 미친다. 8시간 후 실내 공기는 어떻게 변할까? 이산화탄소 농도는 1700 ppm을 웃돌았다. 포름알데히드 역시 0.14 ppm으로 오염 기준치를 초과한 상태. 오염된 실내 공기를 마시며 잔 이선미 씨. 과연 그녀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 먼저 이선미 씨의 혈액을 분석해보았다. 혈액을 1000배 확대해본 결과 산소 운반을 담당하는 적혈구가 서로 엉켜 움직이지 않고 있다.
불량 적혈구라고 불량 적혈구가 좀 있고 여기 표피가 어떻게 돼 있어?
심지어 형태가 찌그러진 상태다.
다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붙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모양이 좀 어떻게 해요?
이 상태가 지속될 경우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활성산소 수치는 346, 300이 넘으면 치료가 필요한 상태다.
이거 있는데 많이 올라가 있는.
창문을 열고 자면 건강 상태가 호전될 수 있을까? 보름간의 실험에 들어갔다. 평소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었던 이선미 씨. 그녀는 몸에 어떤 변화를 느끼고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잘 때 이렇게 옆으로 자기 때문에 이렇게 팔이 저려가지고 잠이 깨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게 문을 열고 자는 동안 한 번도 없었고요.
보름 후 다시 검진을 받아보았다.
적혈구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창문을 닫고 잤을 때 한데 뭉쳐져 찌그러져 있던 적혈구가 창문을 열고 잔 지 보름 만에 거의 원형을 유지한 채 원활히 흐르고 있었다.
산소 농도가 22%일 때 사람은 쾌적함을 느낍니다. 산소 농도가 15에서 19.5%까지 떨어지면 집중력이 약해지고 두통과 구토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심장과 폐 이상이 있는 사람은 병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8% 이하로 산소 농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7분 이상 노출이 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대다수 가정에서는 잠을 잘 때 창문을 밀폐하고 자는 경우가 많다. 겨울에는 더욱 그러하다. 이때 우리 몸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주방기기 등에서 발생하는 일산화탄소, 각종 생활용품에서 포름알데히드 등 오염물질이 크게 증가한다. 보통 8시간 동안 문을 닫고 자면 이산화탄소 농도는 1000ppm 내외에서 5000ppm 내외로 5배나 증가한다. 폼알데히드 농도는 30% 정도 증가한다. 이로 인해 실내에는 산소 농도가 20.4% 내외에서 19.6% 내외로 약 8000ppm이나 떨어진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생활하는 아파트 방에서의 산소 농도는 어떻게 변할까?
학생 오늘은 평상시대로 이렇게 지내면 됩니다.
실험을 시작하기 전 약 2.5평 방 안의 산소 농도는 20.4%, 서울 시내 산소 농도보다 0.1% 낮은 수치였다. 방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산소 농도의 변화는 거의 없었다. 문을 닫자마자 방 안의 이산화탄소 수치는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다. 3시간이 지난 후 산소의 농도는 0.4%가 떨어졌고 이산화탄소의 양은 3배로 늘어났다. 1000ppm 이상이면 환기를 시켜야 한다. 실험을 시작하고 약 7시간이 지난 뒤 산소 농도는 0.8%나 낮아졌다. 문을 닫은 방 안의 산소 농도는 급격하게 낮아진 것이다. 잠자는 동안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무려 5000ppm을 넘어섰다. 산소의 농도는 19.6%까지 떨어졌다. 창문을 열고 환기를 했을 때 산소의 농도는 대기 중의 산소 농도를 회복했다. 환기를 시작하자마자 산소 농도 20.4%를 회복할 수 있었다.
이 상태에 매일 노출되는 것은 암은 물론 건강에 심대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암 환자의 경우 암을 치료하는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다. 실내 환경의 산소 부족 상태는 세포의 산소 부족을 더욱 가중시킨다. 저산소 농도에 노출된 혈구들은 서로 들러붙는다. 그래서 잘 흐르지 못하여 산소를 잘 운반하지 못하는 것이다.
항상 창문
이 상태에 장기간 노출되면 암이 급속하게 확산한다. 건강한 사람도 저산소 상태에서 장기간 노출되면 암이 발병할 수가 있다. 따라서 실내 환기를 최소 두세 시간에 한 번씩은 해줘야 하는데 잠을 자는 동안에는 환기를 하기가 쉽지 않다. 특히 겨울철에는 잠자기 전에 문을 닫고 자기 때문에 상황이 심해진다. 대안으로는 일단 잠을 자기 전에는 반드시 환기를 하는 것이다. 단 2에서 3분이면 외부 산소 농도인 20.4%를 회복할 수 있다. 잠을 자는 동안은 환기가 어려우므로 아침에 기상하자마자 환기를 하고 혹 중간에 잠을 깨는 경우 기회라 생각하고 환기를 해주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다. 아침에 가장 산소 농도가 낮은 상태이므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먼저 환기부터 하는 것이다. 그러면 곧바로 대기 산소 농도를 회복하여 일정 시간을 저산소 상태를 피할 수 있다. 그리고 이후 두세 시간에 한 번씩 환기를 해주는 것이다. 겨울에도 난방에 큰 영향이 없다면 창문을 미세하게나마 열어두고 자면 산소 농도가 떨어지는 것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 이러한 습관은 저산소 환경을 탈피하는 매우 좋은 습관이다. 이것은 비단 실내 환기뿐만 아니라 차 안에서도 마찬가지다. 차 안은 공간이 좁기 때문에 산소 농도가 더 급속히 떨어진다. 따라서 운전할 때는 30분에 한 번씩 환기를 하거나 아니면 창문을 조금 열어놓고 운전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작은 습관 하나에서 암이 예방될 수도 있고 암이 발병할 수도 있고 또 암 환자가 암을 자연 치유하는데 큰 영향을 미친다. 별거 아니라고 가벼이 여길 일이 아니고 습관화한다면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다.
를 옮겨온 사람이 있다. 폐암 4기, 온몸으로 암이 전이되어 수술도 불가능해지자 산으로 들어온 이광식 씨. 물가에서 심호흡을 하며 숨을 가다듬는다.
치료가 안 되고 수술도 안 되고 항암 치료조차 받을 수 없는 상태라고 알게 됐습니다. 즉 3기, 4기, 말기 환자에다가 폐, 간, 임파선, 뼈까지 전이된 상태로서 어느 부분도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태로 여기 들어왔습니다.
산 중턱에 천막을 치고 자연식으로 생활하기 시작한 이광식 씨. 어느새 마른 기침이 사라지고 식욕과 체력이 향상되는 것이 느껴졌다. 50여일이 지난 지금 호흡이 편안해지고 전체적으로 몸 상태가 좋아졌다.
조금 걸으면은 숨이 가빠지고 호흡이 가빴었는데 지금 한 달 보름 정도 이상을 여기서 호흡도 하고 산속 생활을 하면서 지금은 한 산을 올라타도 호흡이 가쁜 게 없이 가뿐하게 올라설 수 있는 정도까지는 많이 폐활량이라든지 몸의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제 자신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그가 폐암 진단을 받았던 병원을 찾았다. 폐암 판정으로 수술조차 불가능했던 이광식 씨.
원발 부위
과연 그의 말대로 병이 얼마나 호전됐을까?
있었고 종격동에 다.
불과 3개월 만에 종양의 크기가 현격히 감소한 상태. 전이됐던 병소도 줄어들었다.
본 환자는 사기 폐암으로 진단되었고 항암제 치료를 4차례 시행한 상태에서 현재까지 약 50% 이상 병세가 호전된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맑은 날이건 궂은 날이건 이광식 씨는 하루도 빠짐없이 산을 오른다. 항암 치료를 병행하고 있지만 운동을 하면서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이 큰 효과를 보고 있다고 생각한다. 처음엔 허리도 펴기 힘들던 그가 지금은 3시간 이상 산행을 가볍게 소화한다.
절대적으로 저는 깨끗한 물과 깨끗한 산소, 이런 자연적인 환경 속에서 제 자신이 생활하는 것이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